응, 응, 응.
아, 봐봐.
어, 어.
와, 어? 묘하다, 야. 그러게.
<laughs>
야, 야, 야. 어머.
나는 이거 뭔가 했네. 이 줄이 날 가리고 있었어, 이 줄이. <laughs> 카메라를. 난 전시의 일부인 줄 알았네.
Soft in the mode, in the manner. They were soft, they were direct, but they were very strong in the essence, the substance.
근데 언니, 나는 궁금한 게 이런 전시 영상을 보는 게 일반 사람들이 관심이 있어요.
And they were personal.
<laughs> 이거 맞다, 언니. 이거 맞다.
이거야.
아, 이게 저기다, 저기.
When you see the image of Sebastião Salgado, essentially it's work that demands time, attention.
펭귄, 펭귄. 어디, 어디. 오케이, 오케이.
Understanding that sometimes those works of art, they come with an element that transcends reality. We are all sad.
그래서 나는 전시 찍을 때 항상 그런 의문점이 있어요. <laughs> 너무 웃겨. 자, 이거 할까? 이거 할까? 이거 할까? 이거 할까? 이거 할까? 이거 할까?
보정 없이 자연스러운 걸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건 거 같은데? 이거 같은데, 그러면. 스타트. 에, 20원이네. 잠깐만.
오!
벌써 나왔다고?
야, 이거 초귀요미다.
진짜요?
이렇게 나오니까 너무 귀여운데?
잘려서 나오네, 이미.
너무 좋아. 야, 이거 이런 거 찍어야지 추억이야, 완전.
맞아, 맞아, 맞아.
상하이, 谢谢.
그래가지고. 언니 혼자 무슨 얘기하는? 약간 펭귄 전문가 된 것 같아.
대박.
응, 그래야겠다.
이거 봐, 고래.
그러니까 엄청 근접 촬영했죠.
와. 와. 여기 무슨 강이지?
이거 황푸강인가? 아, 뭔지 모르겠는데.
야, 여기 그거 적어야지. 네 이름.
그렇죠. 적을게요. 까먹었어요. <laughs> 날짜랑.
No one's free until everyone's free.
왜 뭐래요?
봐봐. No one's free until everyone's free.
오, 너무 멋있다.
이 사람 완전 제대로 감동받았네. 근데 나 진짜 이거 보고 나도.
<laughs> 예뻐요? 뒤로 갈까? <laughs>